안 찍는 게 아니라 거의 안 찍는 거.
맛있을까? 모르지. 지금 니트를 2개 입고 가고 있어요.
이거 브레이크 타임은 몰랐는데? 아니면 아, 세이지 핀치 갈까? 이 클린이랑 세이지 핀치.
커피 맛있다며요.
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해주세요. 아.
네, 됐어요. 자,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남자들 너무 좋아해.
아, 여기다 넣는 건가 봐.
뭐? 아.
난 거기에 넣는 줄 알았어.
만 넣어보고. 그렇죠. 비벼보고 먹어. 아니.
반대, 반대. <laughs> 짠. 이게 맛있었는데 그 언니 그 가회동 그 앞에 치킨이랑 떡 튀긴 거 맛있지.
거긴 맛있지. 오빠 먹태 와서.
엄청 맛있어.
우리 흑백이다.
찍어 먹어.
짠을 못하네.
음.
그래서 나 진짜 이번에 캐리어가 결혼 선물
그니까.
고요 딸기 블루베리 신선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 가슴이랑 배랑 맞닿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 뭔가 여기가 막 덥고 다들 못한 거는.
약간 진짜 그 그치, 그치.
근데 에이 뭐 어차피 뭐 나중에 보면
빠질, 어. 근데 조리원도 비싸지.
결정을
조사해야 돼?
그 춘천으로 갈까 고민 중이야. 엄마 옆으로. 결혼한다고 뭐 연락도 안 해? 이러면 되게 기분 나빠해.
갔는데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막 음식 다 해놓고.
어디로 가? 나 근데 이렇게 좀 날씨 좋고 이렇게 풀 많잖아?
어.
그럼 나는 이렇게 내 이름은 김삼순이나 커피 프린스가 생각.
오, 맞아.
너도 야 너도 나도 나도 나 그거
난 내 이름은 김삼순 너무 생각나. 난 완전 그 여름에.
아,
여름에. 맞아.
숨겨왔던 그거 나 진짜 그래서 클래지콰이의 노래 듣고 여름에 막 이래.
맞아. 너 그거 그 김삼순 마지막 화에 계단에서 남산 계단
계단?
남산 남산 어 알지 알지. 나 그런 거 여러 번 봤잖아.
나는 그 선빈 그 셔츠에
나 그래서 땀 다 젖은. 나?
준케이 원장님?
아니 효정 효주.
효주.
어, 너 여자분인 줄 알았는데 남자분이더라.
어, 남자야?
어.
효준데?
이름이 효주인데?
응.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나도 먹을래.
건강해.
바나나였나?
응. 이태리 바나나.
오, 내 것도 근데 내 건 좀 커피가 좀 세긴 해. 근데 마셔볼래?
어, 나 궁금해.
응, 마셔봐. 어.
나 가끔 마셔.
그래, 그럼 좀 마셔볼래? 근데 좀 세.
음.
음,
응, 괜찮지? 우유 좀 더 넣어도 나는 좋긴 해. 근데 커피 좋아하는 사람일 것 같아.
음. 약간 플랫 화이트 같다.
응, 응, 맞아.
진하다. 맛있네.
아니, 사주를 내가 알려줄게.
아, 볼 수 있지. 지켜볼 수는 있지. 얘가 이제 어디서부터.
그치, 그치. 그러니까 너 잠 많이 자지 요즘에.
요즘에는 잠도 엄청 많이 자고, 그리고.
응.
맛있겠다.
예상? 네네네네. 우리 외가 완전 다 부산이거든.
진짜로? 어머니.
그냥 촉감놀이 하시라고.
잠깐만.
그냥 야채랑만 조금 섞으시면 돼요. 수제비는 다 비벼 나온 거예요.
아, 미리 경험한다 생각해. 촉감놀이. 아, 피곤하다. 야, 애들 이유식 보는 영상 하는 거 보면은.
지금 혼자서 카페를 가고 있는데 이게 제가 지금 한국에 와가지고 항상 약속이 있다 보니까 뭔가 혼자만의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혼자 가만히 있고 싶어가지고 너무 싸돌아다녔더니 힘들어서 지금 카페를 찾고 있어요. 이름이 뭐였지? 여기 멀리 이렇게 보이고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뭐가 되게 많구나. 아, 여기가 서순라길이야. 대박. 여기 되게 귀여운 데가 많구나. 제가 가는 데는 세컨드라는 카페예요.
여기가 더 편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신 적 있으실까요? 조심하세요.
네.
맛있겠다.
반짝반짝 빛나.
먹고 싶지?
응,
먹어. 먹게 해줄게.
응, 알겠어.
아니 내가 진짜 백화점 다 돌았거든요? 근데 진짜 뭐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차라리
너 머리 그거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는. 개킹받네. 개킹받아, 진짜.
정은아,
나 찍어달라니까, 지금.
넌 잘 될 거야.
나?
아, 나 근육 있었는데 빠졌어, 안 하고 다니니까.
아니야, 우와, 야, 야, 근육 생긴 것 봐.
나 원래 더 있었어. 나 어깨 다쳤잖아.
자랑해봐봐. 되게 킹받?
르세라핌 김채원 알아?
얘, 얘, 얘 결혼하려고 하는 거지.
자신감. 아니야,
너 뭐 바디 프로필 찍을 거야, 결혼할 거야? 둘 중에 하나만 해.
바디 프로필. <laughs>
둘 중에 하나만.
아니야, 얇아가 아니라 나
아니, 근데 잠깐만. 얇아 보이는 것 같은데?
때려
너
결이 너무 예쁘네.
이런 데가 맛있어. 이거 약간 중간 거 도넛 같은 게 있어.
안녕하십니까.
프랑스 마스터 셰프는 지금 전 세계 500명 있습니다. 저희 미카엘 총주방장님이 이번에 프랑스 마스터 셰프가 되셔서 프랑스에 직접 가셔서 저 옷을 아무나 입을 수 없으니 2021년 9월 30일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저희 20명이 넘는 페스트리 셰프들을 끌고 오고 계시고 오토크루아상트리는.
한국의 미는 뭐 디자인적으로 디저트를 조금 녹여낼 때 약간 무심한.
인물은 잘 나올. 쫙! 쫙 내밀어봐. 내리고.
음. 맛있겠다.
여기 있는 모든 걸 다 훔쳐가고 싶다. 도둑이 돼서.
그러니까 언니도 나갈 때 주머니 확인하세요.
그 전부터는 자기
오, 맛있다. 이거 제가 가져온 거예요? 맛있네.
오늘 어버이.
파리 제가 오가타라고 파리에 있는 샵이 있거든요.
음.
오가타 대형. 저 근데 그건 블랙인데
오.
파리에 매장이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근데 이건 뭐야? 식당이네? 음식 같은 것도 팔고.
나도 아까 바로 가서 바꿨네.
Oh my
언니 뭐 먹어요?
모르겠어요. 이거 가져갈게요. 아저씨. 갑자기 차를 마시고 싶을 좋긴 했지만. 바쁘다 바빠, 그지?
그러니까
안 쓰는 게 아니라 거의 안 쓰는 것 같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나 모르겠어. 한국 사람이어서 이런저런 것 때문에 사실 조금
오, 그거 유통업 했었잖아. 그래서 아디다스 그 유통업, 아디다스를
진짜로? 신양 생각나는 느낌이야.
어,
내가 이렇게 먹는 건가? 해줄게. 이거 푸는 건가 이렇게?
이게 고기를 말려서 그런 거.
어. 아, 공부하고 있구나.
괜찮아.
그래? 아, 무서운데? 아, 나도 그래서 좀 따고는 싶은데 무서워서.
무섭지? 나도 근데 사실 서울 살았 이단장을
음. 이거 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딱 한마디 잡혔는데 그게 또 이렇게 도움이 안 되네.
그게 진짜 근데 나
처음이야.
그냥 얼굴이 다 나오는데요.
네. 이게 얼마큼 어느 양 이런 거에 따라서 되게 달라져요.
뭘 봐야 알지. 하지만 그냥 이렇게 쬐끔
그치, 그치. 디저트 같은 거. 보실 수 있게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가게에 갖고 있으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먹어? 아까워서.
보통 못 먹어요, 그래서. <laughs> 선물로 그냥.
그러니까.
이게 조금 모양이 못생겨서 저희가 안 팔고 있는 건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누구들을 줄까? 거죠?
네, 맞아요.
그거 주세요.
네, 어디였지?
주세요.
네, 핸드폰?
우아하시네요.
사장님, 저희 생맥주 2개 주세요.
네, 내 눈탱이 방탱이 안 나오게 해주세요.
네, 여기. 네.
오늘 내가 사니까 많이 먹어. 아니야, 너네 내가 한번 사주고 싶었어.
아니야. 아이고.
어.
사장님 여기 메뉴.
아니, 다 시켜, 다 시켜.
아니요, 다 못 먹어. 욕심.
내가 잘 찾았지.
어, 진짜 대박.
아, 유연이 제일 잘 찾아.
그게 뭐야?
내가 보기엔 짧고 제일 잘 찾아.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올리고 싶은데 진짜 시간을 안 주냐 왜 아무도. 야, 오늘도 4탕인가 5탕인 것 같은데?
나도 한잔 하자.
짠.
아마비로 지금 인생 최대 그렇게 안 커. 64?
언니 나 58인데.
네가? 대박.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또 플레이팅까지 신경 쓰시네 이분.
아니, 그건 아닌데 사람 식욕 떨어지게 하는 좀 주접스러움이.
따뜻해.
이거?
이게 지금 맞는 거예요? 이거 설빙 아니야, 설빙?
이럴 수 있어요? 아 진짜.
로봇이세요?
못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 여기 인절미 떨어지세요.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알겠고 이걸 좀 이걸로 눌러야 되겠다.
나 이런 러프한 거 영상 올려도 돼요? 얼굴은 다 안 보이는데?
너무 좋아요.
잘라주세요.
넌 알았지. 알았지만 이제 디테일은 안 물어봤지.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